금오산을 품은 직주근접 라이프.
구미의 특별한 자부심이 될 오늘의 사업지. 안녕하세요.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 주택전시관에서 인사드립니다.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 정말 많은 분이 기대하셨던 그곳이죠.
네, 맞습니다. 드디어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됐네요. 구미의 넘버원 브랜드 이편한 세상이 구미에 또 한 번 프리미엄 주거의 진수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맞아요. 이렇게 오프닝을 길게 할 여유가 없습니다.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이편한 세상이 선사할 비교 불가 프리미엄 라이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브랜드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국가 브랜드 대상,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등 이미 전국적으로 인정받은 이편한 세상이지만 구미에서는 그 가치가 더욱 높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편한 세상은 구미를 대표하는 주거 브랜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구미 시내 높은 브랜드 선호도를 자랑하는데요. 앞서 분양된 이편한 세상 봉곡과 이편한 세상 구미 파크밸리, 그리고 사곡동 이편한 세상 금호파크 역시 전타입 일 순위 마감이라는 기록과 함께 현재까지 구미의 대장 아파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에 대한 구미 시민분들의 신뢰와 자부심이 곧 가치로 이어진 것이죠.
네, 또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에는 구미시 최초의 이편한 세상만의 특화 상품인 입체적 주거 플랫폼 씨투하우스 설계가 적용된다고 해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죠.
네.
구미의 특별한 자부심이 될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 그렇다면 이곳은 어떤 모습으로 또 한 번 구미를 놀라게 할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입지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편한 세상 구미 상모 트리베뉴는 상모지구 내 유일한 공동주택 용지인 구미시 상모동 삼백칠십삼 다시 이 번지 일원에 자리합니다.
새로 조성되는 도시개발지구에 자리한다는 것부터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데요. 삼 년 후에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완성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프리미엄이 더해지죠.
네, 맞습니다. 단지가 자리하는 이곳 구미 상모지구는 최근 최고의 주거 프리미엄 중 하나로 꼽히는 자연 친화적인 단지로 조성되는 것이 특징이에요. 자연도 그냥 자연이 아닙니다. 풍수지리상 단지 맞은편으로는 낙동강이 흐르고 있고요. 뒤로는 금오산이 자리한 배산임수의 입지거든요. 금오산의 정기를 그대로 받는 그 맑은 길지라고 하네요.
야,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훌륭한 입지라는 게 증명이 되네요. 자연 친화적인 단지라는 것은 입지도만 봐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천팔백여 제곱미터의 공원은 물론이고요. 칠천사백여 제곱미터의 푸른 녹지가 상모지구 내에 계획되어 있어서 자연이 주는 힐링을 바로 곁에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또 단지 가까이에 수려한 경관을 갖춘 금오산이 있어서 가볍게 도보로 등산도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
와, 도심 속에서 이런 자연을 곁에 둔다는 것은 정말 희소한 프리미엄이잖아요.
네.
여기에 경북 팔경으로도 손꼽히는 금오산과 약 이십사만 칠천 제곱미터의 대규모 공원이죠. 새마을운동 테마공원도 가까워서 도심 속 자연의 쾌적함을 언제나 가깝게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주거라이프에서 도심의 편리함도 결코 빼놓을 순 없겠죠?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는 새롭게 조성되는 도시개발사업지구에 자리하는 만큼 보다 빠르고 편리한 교통환경도 갖추어질 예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까운 곳에는 경부선 구미역이 위치하고 있어서 인접지역과 수도권으로 막힘없이 이동하실 수 있고요. 경부고속도로로 이어지는 구미 아이씨와 남구미 아이씨도 인접해 있어서 시외로의 편리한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교통 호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 초 들려온 희소식이죠. 국토교통부가 구미군위 고속도로의 건설 계획을 확정함에 따라 앞으로 시외로의 접근성은 더욱 용이해질 전망이고요. 또 오는 이천이십사 년 개통이 예정돼 있는 대구권 광역철도인 사곡역, 정말 핫하죠. 이 사곡역을 이용하시면 서대구까지 삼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해서 대구까지 단일 생활권으로 묶여지게 됩니다.
와, 편리한 교통과 넓어진 영역으로 더욱 높아질 구미의 가치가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쾌적한 교통과 자연만큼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죠. 바로 집 주변의 교육 환경입니다. 단지 주변의 교육 환경도 정말 우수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살펴볼까요?
맞습니다. 단지로부터 약 팔백오십 미터 거리에는 정수초등학교가 있어서 어린 자녀들이 안전하게 도보로 통학할 수 있습니다. 또 상모고등학교도 가깝게 있어서 양호한 교육 환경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통학 환경이 있다면 그 다음은 부모님들의 편리한 직주 근접이 가능한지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구미 국가산업 일, 이 그리고 삼 단지가 단지로부터 팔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차량으로 삼십 분 이내면 이곳 산업단지까지 이동이 가능한데요. 특히 가장 가까운 구미 국가산업 일 단지에는 이번에 엘지 이노텍이 투자를 발표했기 때문에 가까운 우리 사업지로에 더욱 많은 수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빠른 출퇴근은 곧 더욱 여유로운 일상으로 연결되니까요.
어, 저도 그 뉴스 봤어요. 구미시의 엘지이노텍과 에스케이실트론이 각각 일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발표했죠. 대한민국 굴지의 대기업이 이런 대규모 투자를 결정했다는 건 그만큼 구미시의 비전을 높이 평가했다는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이러한 기업 투자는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주변 시세에도 영향을 주잖아요. 호재 중에 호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호재 외에 생활환경도 우수한데요. 사업지는 구미의 사곡동과 인접해 있거든요. 따라서 편리하고 다양한 원도심의 각종 상업시설과 편의시설도 손쉽고 또 편리하게 공유해 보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소개만 해드려도 이편한 세상이 정말 놀라운 입지를 선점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별한 프리미엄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바로 비규제 지역 프리미엄까지 선사해드린다는 점이죠. 이처럼 다양한 프리미엄을 모아 모아서 완성될 럭셔리 하우스. 그렇다면 단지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단지 모형도를 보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단지 모형도에서부터 명품 주거 브랜드만의 웅장한 품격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단지는 주거 자부심을 선사하는 최고 이십칠 층 고층으로 건축되며 총 여섯 개 동의 육백이십 세대 대단지로 완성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 넓은 단지 내에 차가 전혀 보이지 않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백 퍼센트 지하 주차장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인데요. 주차 공간 역시 세대당 일 점 오 대로 넉넉하게 제공해드립니다. 지상에 차가 다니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은 안심하고 뛰어놀 수 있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걷고 싶은 공원 같은 단지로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차가 없어서 공원 같다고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죠.
네, 맞습니다. 단지 내부가 이편한 세상의 프리미엄 조경 브랜드 드포엠의 손길로 완성되기 때문인데요. 단지 곳곳에는 아름다운 꽃과 나무를 식재해서 일 년 내내 다채로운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실 수 있고요. 단지 중앙에는 탁 트인 오픈 스페이스인 중앙광장이 있어서 온 가족이 자연 속 쾌적한 여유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도 계획되어 있어서 자연과 함께 누리는 이상적인 라이프를 기대해 보셔도 좋겠죠?
더욱 완벽한 프리미엄 주거를 위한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됩니다. 일상의 활력을 선사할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어 날씨와 상관없이 운동을 즐겨보실 수 있으며 아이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과 돌봄 교실, 그리고 아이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한 맘스 스테이션도 단지 내 계획됩니다. 더불어 입주민 간의 소통과 친목을 위한 라운지 카페와 주민회의실도 계획되어 있어 더욱 활기찬 단지 내 라이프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의 특별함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까 살짝 말씀드렸던 씨투하우스 설계 기억나시죠?
네.
구미시 최초로 이편한 세상만의 씨투하우스 혁신 설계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씨투하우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고객님들의 라이프스타일 니즈를 반영하는 이편한 세상만의 입체적인 주거 플랫폼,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드디어 구미시도 씨투하우스를 가진 도시가 됐네요. 이편한 세상의 혁신 설계인 씨투하우스를 통해 집은 이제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닌 휴식과 힐링, 자기개발 등 자아 실현을 위한 multi-use 공간으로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말 그대로 나를 위한 집이 현실이 되는 건데요. 내력벽을 최소화하고 수납을 극대화한 특화 설계로 더욱 여유로운 실내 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또 깨끗한 공기에 대한 니즈가 점점 커지는 만큼 smart clean and care 솔루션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통합 공기질 센서를 통해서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를 통해 환기와 공기청정을 자동으로 관리하는 특화 시스템인데요. 공기질에 따라 자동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맑은 공기가 유지되는 똑똑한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입지부터 단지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제가 집을 보는 눈만큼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데요. 이편한 세상 구미상모 트리베뉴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나니까 이곳이라면 완벽이라는 단어를 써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구미의 특별한 자부심이라고 소개해드렸잖아요. 그 소개가 정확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오산을 곁에 둔 직주 근접 입지와 이편한 세상이 선사하는 프리미엄 라이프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이런 곳이 흔한 입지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편한 세상의 입지 선점 능력 인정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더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주택전시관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유니트 소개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